안녕하세요. 오늘 날씨도 좋고 국밥이 땡기는 날이네요. 광주 광산구 장수동에 맛난 국밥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광산구 고봉로 일구일 장수동 일육육입니다. 주유소 카페 부동산까지 지나면서 쭉 들어가 보면 드디어 도착하게 됩니다. 장수 순댓국입니다. 아주 멋진 기와집처럼 되어 있네요.
여러분, 여기 존맛탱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맛탱.
안에 들어와 메뉴판을 보고 놀랐습니다. 고물가 시대에 칠천 원 오지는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오지는 가성비를 보여주는 곳이기에 순대국밥 모든 국밥에 사이드 메뉴 순대 소짜까지 시켰습니다. 천 원을 더 내면 국밥이 곱빼기 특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때까지 몰랐습니다. 무조건 곱빼기로 시켰어야 된다는 것을. 순대 소짜 메뉴가 나왔습니다. 피순대 스타일의 순대와 머릿고기가 섞여서 나오는데요. 비주얼도 좋고 굉장히 부드럽고 잡내 없이 맛있습니다. 국밥이 나오기 전이었는데요. 순대 소짜가 나오자마자 흡입하게 됩니다. 맛있어서 젓가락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순대를 초장에 찍어서 냠! 수제 순대인데 굉장히 얇은 피에 부드럽게 씹히는데 이게 칠천 원? 무슨 일이죠? 굉장한 맛과 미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머릿고기도 먹어볼게요. 머릿고기마저 존맛이네요. 이 메뉴를 먹다 보니 국밥도 리얼 찐맛집일 거라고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내부에 자리는 많이 있는 편이었고요. 여기가 장수동이라 한남 진곡산단에서 일하시는 분들 몰려오는 느낌입니다.
순대 있대요.
주변 회사 직원들이 몰려드는 식당이 있다? 그건 리얼 찐맛집이라는 얘기입니다. 국밥이 나왔습니다. 왼쪽이 순대국밥, 오른쪽이 모든국밥입니다. 순대국밥은 피순대만 들어가고 모든국밥에는 머릿고기와 내장이 더 들어갑니다. 머릿고기와 내장도 잡내 없이 부드럽고 존맛이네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순대국밥을 먹었는데요. 한 숟갈 떠보고 굉장히 놀라움을 느낍니다. 일단 아까 먹었던 순대가 들어있는데 순대가 정말 맛나고 특히 이 국물이 얼큰함이 완전 죽여주네요. 얼큰함으로는 광주에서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밥을 먹는데 소주가 겁나게 땡기는 국밥입니다. 그만큼 전날 술 마시고 여기로 왔다면 이건 미친 국밥입니다. 해장용 국밥으로는 광주에서 최고가 아닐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건 모든 국밥이고요. 제가 먹은 순대국밥은 내장 머릿고기가 없는 대신 국물 맛이 얼-, 엄청 깔끔하면서 얼큰하고 끝내줬습니다. 요즘 술을 잘 안 먹고 있는데 금주하는 사람도 술 먹고 싶게 만드는 그런 국밥이네요. 그만큼 존맛탱입니다. 콩나물이 섞여서 또 얼큰하면서 시원하기까지 하네요. 광주에 정말 맛있는 국밥집이 한두 개가 아니네요. 여기 무려 칠천 원, 거기다 천 원 추가하면 곱빼기를 줍니다. 먹다 보니 국밥이 순삭되어 버렸습니다. 모든 국밥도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더 푸짐한 느낌이 들고 이것도 맛있네요. 저는 깔끔하고 얼큰한 국물 맛이 더 좋아서 다음번에도 순대국밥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때는 곱빼기로 먹어야겠습니다. 진짜 맛있더라고요. 해장용 얼큰 국밥의 최고봉을 보여주는 장수 순댓국이었습니다. 이름 비슷한 곳이 많아서 내비에 주소를, 주, 주소를 잘 찍고 가시고요. 점심때만 영업하고 인기가 많아서 재료 소진이 빨리 되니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잘 먹고 갑니다.